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볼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27편입니다. 시편 27편 1절에서부터 14절까지 아이워십 118쪽에 있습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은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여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내가 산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어제 담임 목사님께서 순리더 교육할 때에 시편을 두 개로 나누어 볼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셨는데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시나요? 순리더 교육 나오셨던 분들 중에 몇 분 자리하셨던 분들 보이시는데 기억나시나요? 네.
기억 안 나실 수도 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셨냐면 탄원하는 시와 찬송하는 시로 이렇게 나누어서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시편에 보면 그렇게 두 가지 형태가 한 시 안에 들어있는 것을 많이 봅니다. 어제 담임 목사님 이야기하시기도 했고 또 우리의 인생을 살펴보면 사실 두 가지가 한 사람의 인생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왜 그러시나요? 하나님 원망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하나님 앞에 또 감사하기도 하고 하나님 살려주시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또 내게 귀한 은혜를 베푸셨다 찬송할 수 있는 것이 한 사람의 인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 안에서 이러한 모습들이 함께 나타나는 게 이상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 본 27편도 이 두 가지의 모습이 함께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모습이 함께 등장하는데 하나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확신이 드러나는 형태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라고 이렇게 요청하고 탄원하는 형태입니다. 1절에서부터 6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그 시작부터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확신으로 고백하고 있음이 분명히 드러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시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에 관한 분명한 확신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게 빛이요 구원이시고 또 내게 생명의 능력 되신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밖에는 의지할 사람 없다. 내가 하나님 의지하고 있으면 아무것도 두려워할 거 없다라고 지금 이야기합니다. 그러한 내용이 6절까지 계속해서 반복하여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를 해치려 하는 사람이 설령 내게 올지라도 오히려 그 사람이 해를 입지 하나님 내게 정말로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고 경험했습니다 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내용이 1절에서부터 6절까지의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1절에서부터 6절까지는 그러한데 반대로 7절에서부터 13절까지는 또 하나님 앞에 간절히 요청하는 내용들로 가득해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내가 지금 울부짖고 있는데 하나님 들어주십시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내용들을 찬찬히 보면 오히려 앞에서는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였지만 7절에서부터 13절에는 이 사람이 좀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떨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게 느껴질 만큼 하나님 앞에 간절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느냐? 주의 얼굴을 찾는다라고 이야기하는데 9절에 보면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버리지 마시옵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를 떠나지 마소서라고 합니다. 이 사람은 왜 이렇게까지 하나님 앞에 버리지 말라, 떠나지 말라라고 할까라고 하면서 그런 의문이 해결되는 부분이 10절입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라고 하는 내용이 이어집니다. 부모에게 버림받은 사람, 버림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아픔인지를 아는 이 사람, 끝까지 나를 버리지 않을 만한 사람이 세상에 누가 있을까요? 아마 부모가 그 자녀를 끝까지 책임지려 하고 버리지 않으려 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사람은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부모가 나를 세상에서 결코 버리지 않을 것이라 여겼던 그 부모가 나를 버렸는데, 그런 나를 영접하여 준 사람, 그런 나와 함께한 사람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그 두려움 속에서 내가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 외에 그 누구도 내가 믿을 만한 사람 없다, 부모도 내가 못 믿을 만한데 하나님은 내가 믿을 만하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 의지했던 사람인데, 지금 이 상황, 자기가 처해 있는 이 어려운 상황 속에 하나님의 도움이 절실한 상황 속에 하나님마저 나를 떠나버리면, 하나님마저 나를 버리신다면 하는 그 큰 두려움이 이 사람에게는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지금 이 시를 살펴보면서 이 다윗의 시 나오는데요. 다윗에게는 자신을 공격하는 그런 공격과 악인들에게서는 두려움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자신이 처한 그 상황 속에서는 그 어떤 두려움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 두려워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 하나님이 나를 떠나가신다라고 하는 두려움입니다. 그 두려움이 분명히 사람을 향하고 있지도 않고요. 그 두려움이 분명히 상황을 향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이 분명히 하나님을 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다면, 하나님 나를 떠나가신다면 내게 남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지금 시인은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이러한 고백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모습들을 또 보게 됩니다. 우리의 두려움은 어디에 있는가? 우리의 두려움은 무엇을 향하고 있는가? 라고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인이 지금 겪고 있는 상황 속에 하나님을 향한 그 확신, 하나님을 향한 그 신뢰는 분명하게 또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떠날 수도 있는데, 버릴 수도 있는데 라고 하는 두려움 속에서 그 앞선 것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고 그 앞선 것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리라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기독교인의 그 신앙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토속신앙의 차이가 이 순간에 생각나게 되었습니다. 기독교인은 무엇을 믿나요? 하나님을 믿습니다. 기독교인은 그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구원을 어떻게 믿고 있나요? 토속신앙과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그 신앙과 기독교인의 신앙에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비나이다 비나이다는 내가 뜻하는 바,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어 주시는 그 신을 믿습니다. 신이 있다면 내가 간절히 내 정성 다 한다면 내가 바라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주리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그러한 믿음이 아닙니다. 내가 그렇게 간절히 빌고 내가 40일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루어달라 이야기하고 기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루어주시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기독교인은 알고 있습니다. 믿음 안에 있는 사람, 신앙 안에 있는 사람은 자신의 그 간절함을 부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신의 뜻을 굽힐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 우리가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인의 신앙은 하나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지만 그 구원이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임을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다고 하여서 하나님 앞에 원망하지 않는 게 우리 기독교인의 예수 믿는 사람의 신앙입니다. 근데 왜 믿어야 할까요? 내가 바라는 것을 이루어주시지도 않는 그분을, 내가 살려달라고 기도하는 내 가족을 살려주시지도 않는 그분을, 내 병에서 구원해달라고 기도하지만 그 병이 여전히 떠나지 않는 상황 속에서 왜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할까요? 저는 이 시편 27편을 보면서 왜 믿어야 하는지가 또 마음 가운데에 다가왔습니다. 이 시를 쓴 다윗은 하나님 앞에 확신에 차고 신뢰하며 기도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상황 가운데에 나를 떠나지 말라, 나를 버리지 말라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버리시지만 않는다면, 하나님 나를 떠나지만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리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구원이요, 다윗의 인생을 찬찬히 살펴보면 다시 기도할 때마다, 구원을 요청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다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셨다 우리는 말할 수 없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에게 기도하며 사울에게 쫓김을 받을 때 사울의 그 쫓김이 하루아침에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고통 속에서 블레셋으로 도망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다윗의 그 인생을 처음부터 끝까지 평탄케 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떤 때는 다윗이 그 성을 비웠을 때에 오히려 이방 족속에게 그 성이 공격받아 아내들은 물론이요 자식들과 재산까지 다 약탈받았던 게 다윗의 인생이었습니다. 다윗은 자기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져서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고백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27편의 내용을 찬찬히 보면 이런 마음이 듭니다. 지금 다윗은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 있구나. 지금 다윗은 하나님 도움이 없다면 그 누구도 도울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있구나. 하나님 믿는다고 하여서, 하나님의 그 구원을 경험하였다고 하여서 어려움과 고통이 찾아오지 않는 것이 아니구나라고 하는 상황을 봅니다. 그런데 다윗은 14절에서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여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우리 기독교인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신앙 안에는 분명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 당장 하나님 이루어주시지 않을지라도, 내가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뜻하는 대로 인도하시지 않을지라도 최후 승리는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최후 승리는 하나님의 편에 있는 그 사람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확신 속에, 신뢰 속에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 당장 바라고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우리에게 최후 승리를 주시리라는 확신과 믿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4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 마지막 승리를, 최후 승리를 얻게 됨을 그는 알고 있습니다. 때문에 그는 하나님의 그곳에서, 하나님의 편에서, 하나님의 여호와의 집에서 내가 살고 싶다라고 이야기하며 그 승리의 날을 함께 이루리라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오늘 다윗은 27편에서 하나님이 나를 혹시 떠날까 하는 그 두려움 속에 쌓여 있으면서도, 이 상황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는 그 상황 속에 있으면서도 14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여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지금 내가 기도한 것, 지금 내가 바라고 원하는 그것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지 않는다 하여 실망하고 낙심하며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께서 너에게 최후 승리를 주실 것이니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흔들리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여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다윗은 그렇게 본인 스스로에게 또 이 시편을 읽고 있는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 가정의 어려움, 가족의 질병과 아픔, 기도밖에 다른 방법이 없어 새벽 하나님 앞에 나올 수밖에 없는 분이 혹시 이 자리 가운데 계십니까? 오늘 이 사실 하나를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